안녕하세요, 디씨바이크입니다. 자전거에서 가장 교체를 많이 하는 부속 중에 하나가 페달입니다. 페달이 처음에 장착이 돼 있기도 하고요. 페달이 없는, 이제 새 자전거를 샀을 때 페달이 없는 자전거가 많이 있습니다. 또는 이제 페달이 노후가 됐다든가 파손이 됐다거나 아니면 페달이 나한테 맞질 않는다든가 크기, 아니면은 구름성 이런 부분 때문에 바꾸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cleat을 이용한 cleat shoes를 신기 위해서 이런 cleat 형태의 페달로 교체를 하기도 합니다. 페달은 크게 보면은 이런 cleat shoes용 이제 클릿페달, 이제 결합하는 이런 cleat이, 결합되는 방식의 클릿페달. 일반적으로 운동화라든가 이런 어떤 그냥 평상 슈즈로 사용하는 이런 평페달 형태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평페달은 이제 크기, 용도 이런 정도로 보통 구분할 수 있는데요. 같은 회사의 모델인데 모델이 이렇게 좀 약간 좀 큰 모델, 이렇게 좀 작고 경량화된 모델. 기본적으로 이게 꼭 구분을 줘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런 형태의 작고 이렇게 경량화된 모델은 로드 형태의 페달, 이런 모델들은 이제 MTB, 꼭 산악용은 아니지만 MTB 형태의 모델, 그 다음에 이런 모델은 크로스컨트리, 장거리 여행용, 이제 페달 면이 굉장히 크면 무게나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나갈 수 있지만 장거리에서 넓게 이제 내 발을 넓게 받쳐주기 때문에 힘 분산이 이제 이렇게 한 점을 이렇게 곧게 이렇게 강하게 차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편안하게 페달링을 할 때 이런 모델들을 보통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로드는 당연히 경량화도 돼 있고 한 지점, 킥을 찰 때 한 지점을 강하게 힘을 줘서 힘을 굉장히 강하게 줄 때 이런 모델을 좀 쓰기도 하고요. 특히 이런 페달은 핀들이 있습니다. 핀 페달. 이런 걸 또 이제 어떤 페달류에서도 또 핀 페달이라고들 하는데요. 말 그대로 이렇게 미끄럼을 방지하는 미끄럼 방지 페달입니다. 하단에 이제 운동화 밑에서 측면 이탈이라든가 힘을 줄 때 당연히 미끄러짐이 없이 힘을 강하게 줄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런 모델들이 보통 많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모델인데요. 이제 외관만 보고서는 가격이 이게 비싼 이유, 어떤 게 싸다 이런 거를 사실 구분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이렇게 아예 이제 딱 보기에 차이가 나는 모델이 아니라면은 보통 비슷한 모델인데 가격이 차이가 난다면은 대부분은 이 안쪽에 있는 베어링의 차이가 있습니다. 베어링. 요 axle이 들어가고 이 axle을 받쳐주고 있는 이 베어링. 베어링이 하나짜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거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세 개짜리도 있고, 베어링이 중간중간 뭐가 들어가냐, 어떤 베어링이 들어가냐, 쉴드 형태의 베어링, 이렇게 좀 부드럽게 돌아가는 모델은 보통 다 쉴드 베어링이라는 베어링을 쓰고요. 당연히 베어링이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있다면은 세 개가 있는 것보다는 내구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베어링이 세 개가 있는 모델이 가격 면에서 좀 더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이외에 보통 이제 페달이 이제 푸는 방식이 있긴 한데요. 페달은 어떤 페달이든지 이렇게 좌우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 이제 보통 R이라고 표기되어 있으면 라이트, 왼쪽은 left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페달은 어떤 거든지 항상 앞쪽으로 굴리는 방향성이 구르는 방향이 있기 때문에 잠글 때는 항상 앞바퀴 방향으로, 페달을 풀 때는 항상 뒷바퀴 방향으로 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같은 회사의 페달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똑같이 이 안쪽 면은 이렇게 육각형으로 파여 있고요. 이 부분에 보면은 얘는 이제 그냥 동그랗게 돼 있고 얘는 이런 홀이 있습니다. 이런 홀이 있으면 이런 전형적인 기존에 많이 보셨던 일반 페달들은 여기에 홀이 없죠. 이렇게 이쪽을 결합해서 페달 렌치로 푸실 때는 뒷바퀴 방향, 결합할 때는 앞바퀴 방향으로 결합을 하고요. 근데 이런 페달 렌치가 사용이 안 되는 이런 모델에는 이렇게 이 안쪽에 육각형의 렌치를 결합해서 육각 렌치로 풀거나 결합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자전거 또 페달에 따라서 이 크기가 다릅니다. 이 페달은 6mm 육각 렌치를 사용하고요. 이 페달은 8mm 육각 렌치를 사용합니다. 최근에 나온 모델들은 8mm를 좀 많이 쓰는 경향이고요. 전에는 6mm 모델을 많이 썼습니다. 이 페달류에 이제 고급화된 모델, 이런 모델들, 이런 차이점은 해당 이제 페달에서 하나씩 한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클립 페달류가 이제 가장 이제 많이 또 이제 바꿀 때, 교체하실 때 가장 많이 바꾸는 페달이 이런 클립 페달입니다. MTB 클립과 road cleat이 있고요. 착각을 제일 많이 하시는 게 이 페달에 이 cleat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슈즈를 사시면 이 cleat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페달은 교체했는데 다 이제 이 쓰고 있던 슈즈를 교체했을 때 왜 이 cleat이 안 들어있냐 이런 문의가 상당히 많은데, cleat은 페달과 짝이 돼 있고요. 슈즈에는 이 cleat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슈즈 구매하실 땐 이 cleat을 꼭 같이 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로드용 그 페달에서는 MTB와 다른 점이 이제 cleat의 차이점이 기본적으로 있고요. MTB cleat 페달들은 대부분 양면이고 로드 페달은 다 단면입니다. 한쪽만 낄 수 있는 구조예요. 이 cleat 페달을 사용했을 때 어떻게 보면은 장점, 뭐 가격 차이, 뭐 이런 부분이 다른 점이 뭐가 제일 크냐? 이 평페달 같은 경우에는 항상 페달을 굴릴 때 누르는 힘으로 페달을 굴리기 때문에 근육을 전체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이 cleat 페달은 내가 누르는 힘과 이렇게 올라올 때 당겨지는 힘이 있기 때문에 특히 장거리를 갈 때 보면은 장거리에서 굉장히 cleat 페달이 편안하고 오랜 동안 피로 누적도를 한마디로 분산시키는 거죠. 한 근육만 쓰는 게 아니라 올라올 때 근육도 같이 쓰는 형태로 힘을 분산해 주기 때문에 장거리에 굉장히 유리하기도 하고요. 또 바른 자세, cleat이 슈즈를 고정해 주기 때문에 바른 자세로 사용할 수 있고, 또 이 cleat에 한마디로 그 이탈, 예를 들면 이런 핀 페달을 이용해서 이탈을 하지만 힘이 빠졌을 때 이런 이탈이라든가 뭐 요철이 많았을 때 한마디로 이 내 발이 이탈되는 이런 현상을 다 막아주기 때문에 이 cleat 페달에 뭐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cleat 페달은 이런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표기가 간단히 되어 있습니다. 로드 페달도 보시면 여기에 이제 육각렌치를 자세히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한마디로 이 스프링 장치 안쪽에 있는 이 스프링 장치에 cleat을 결합할 때 스프링 장치에 이제 뭐 강도 조절입니다. 이제 스프링을 밀어서 스프링 텐션 조절을 굉장히 강하게 하냐, 마이너스로 돌리시면은 이 스프링 장치가 이제 약해지는, 그런 형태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뒤 다 있는 거는 똑같이 먼저 뭐 다 푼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두 바퀴 돌려서 그 텐션을 동일하게 맞춰주시는 게 좋고요. 뭐 road cleat도 마찬가지로 이 road cleat은 단면이기 때문에 한쪽만 풀거나 잠가 주시면 됩니다. 그 MTB cleat이든 road cleat이든 모양은 똑같은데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부분 대부분 그 경량화나 내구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똑같은 모델인데 뭐 로드용 cleat에서는 이제 카본 형태로 이제 무게를 굉장히 가볍게 만들어 놓은 그런 모델들은 굉장히 가격이 비싸지겠죠. 그리고 이런 MTB cleat에서도 이 테두리가 있고 없고 경량화시키고 X를 뭐 일반 스틸 합금인데 어떤 뭐 티타늄 재질로 쓰는 경우도 있고요. 굉장히 이제 이 재질이나 내구성에 따라서 가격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리고 참고로 하나 더 이제 페달을 결합하실 때 주의할 점이, 이 페달 나사산과 크랭크가 결합됐을 때 이 마찰면에 당연히 이제 금속끼리 결합이 되다 보니까 이 마찰면에 쇳가루가 당연히 발생이 됩니다. 그 쇳가루가 나중에 이제 정비를 페달을 뺐다 꼈다 이렇게 정비를 자주 하지 않다 보니까 그 부분이 부식이 돼서, 한마디로 부식이 되는 순간 페달 나사산이 아예 딱 붙어서 페달 자체가 풀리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심지어는 크랭크를 아예 통째로 바꿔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거를 미연에 꼭 방지하기 위해서 이 페달을 결합하실 때는 이 부분에 나사산에 꼭 구리스류를, 오일류보다는 구리스류를 칠해서 결합을 해주시면 나중에 탈부착할 때, 페달 교체 시라든가 탈부착할 때 굉장히 용이하게 교체가 가능해집니다. 페달에 대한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